제십 화 운명의 날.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올 한해 잘 보내셨나요? 다가올 새해를 맞을 준비는 오케이? 크로노스 스쿨 보도부의 아이돌 리포터 하루신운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딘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안 계시나요? 혹시 모르신다고 해도 이상할 것은 없답니다. 저희도 소식을 듣기 전까지는 평범한 상점가라고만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 냐오모토 푸드라고 알고 계신가요? 어쩌면 아시는 분도 계시겠죠? 냐오모토 푸드, 즉 냐오푸드는 최근 빠르게 키모토스 전역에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식품회사입니다. 오늘 저희는 그 냐오모토 푸드가 주최하는 신년 요리 오세치 대결이 바로 이곳에서 벌어진다는 제보를 입수했습니다. 박수! 아, 이 방송은 냐오모토 푸드의 후원을 받아 이루어지고 있으며 특별한 게스트도 모셨답니다. 냐오모토 푸드의 회장 냐오모토 케니씨입니다. 모토호호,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조촐한 이벤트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에 맞서는 도전자 냐오푸드와 같은 신흥 대기업에게 맛으로, 결, 맛으로는 결코 밀리지 않겠다는 전통의 주인, 참새정의 주인분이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룰은 간단합니다. 저희 냐오푸드와 여기 참새정의 주인분은 각각 백천합분의 오세치를 만들기로 약속을 했었죠. 오늘이야말로 바로 그 결과를 겨루는 당일. 그러나 걱정되는군요. 저희 냐오푸드야 첨단 공법과 대량 생산 체제로 백천합의 분의 오세치를 어렵지 않게 준비했지만 작업에 의지하는 참새정에서 과연 그 물량을 소화할 수 있을, 있었으려는지. 그렇군요. 도전자의 사정까지 염려하는 회장님의 관대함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참새정 주인분께서는? 뭐토허허, 그게 가능할 리가 없지. 수많은 방해 공작이 있었고 애초에 사람의 손으로 백천합, 아니 사백 인분의 요리를 단시간 안에 만든다는 것이 말이다. 어떤 광경이 이어질지 참 눈에 선하다. 참새정 주인은 울상이 되어 정령을 준비하지 못했다고 망신당하고 이 몸은 짐짓간대하게 그 실수를 넘어가주는 광경이. 네, 염려해주신 덕분이라고 할까? 어떻게든 백천합 분량의 오세치를 만드는 데 성공했답니다. 뭐시? 오, 그렇군요. 냐오푸드의 대량생산 공법에 밀리지 않는 참새정의 솜씨. 그 비결을 여쭤봐도 될까요? 함께 도와주신 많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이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게헨나 급양, 급양부의 아이큐 후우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게헨나 미식연구의 쿠로다테 하루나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게헨나의 그 급양부와 그 미식연구회입니다. 이 둘이 손을 잡더니 무슨 일일까요? 내일 게헨나가 멸망하게라도 하는 걸까요? 참신정의 성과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두 집단의 협력이 있었던 것이군요. 저 카오루시는 두 눈으로 보면서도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하, 하지만 걱정할 것은 없다. 짧은 시간에 만든 백천한 분의 들쑥날쑥한 수제 요리가 모든 것이 제어되는 환경에서 만들어진 공산품 요리보다 맛이 있을 리 없으니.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승부입니다. 입맛이 까다롭게 소문난 상인 여러분께 직접 심사를 받을 예정인데요. 어, 저 역시 먹어보아도 된다는 거군요. 감사합니다. 오세치 요리도 간만이구만. 오세치는 맛있긴 한데 너무 달아서 먹다 보면 조금 물린단 말이지. 손이 많이 가서 집에서는 만들기도 힘들고 말이야. 잠깐만, 이 맛은? 오, 영 튀어나오네 이제. 솔직히 말해 난 오세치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 요즘 시대에 잘 먹힐 만은, 먹힐 맛은 아니긴 하지. 그래도 보는 맛이라도 있으니 다행이지. 이쪽인 야오푸드의 오세치인가? 음, 뭐 예상대로의 맛이네. 그럼 이쪽이 참새정? 음? 이봐, 잠깐 이것 좀 먹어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대, 제대로 된 오세치는 처음 먹어봐요. 기대되는데요. 마침 좋은 기회겠구만. 하는 김, 하는 김에 우리 시장 홍보도 좀 부탁해. 이미 저희 크로노스 스쿨 보도부가 왔다는 시점에서 홍보는 충분히 된 게 아닐까요? 오히려 거기에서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다고나 할까 어떨까? 어라? 오세치라는 게 이렇게 깊은 맛을 내는 요리였나요? 대단하네요. 응? 그러면 나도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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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은 <laughs> 보고 계신가요, 시청자 여러분? 야후푸드의 주최로 이루어지는 신년 요리 대결도 클라이막스. 드디어 결정의 시간입니다.
최선을 다했어. 남은 결과를 기다릴 뿐. 어떻게 보도 이모의 승리다. 그 사실의 변화는 없었다. 뭇호호호. 승자는 압도적인 표차로. 승리 멘트는 뭐라고 해야 하는가? 이것 참 지배하는 입장이란 때론 번거롭군. 적당히 저 주인을 배려하는 척하면서 어느 정도 겸양도 갖춘? 그건 그것이고 집행은 집행대로 처리해야겠지만 너가 승리한 게 아닐 텐데. 이것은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을 의외의 결과. 참새정입니다. 그래 그래 예측대로 참새정. 뭐시? 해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이럴 수가 믿기지 않네요. 정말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럴 리가 없다. 무언가가 잘못되었음이 틀림없어. 백천암이다. 백천암. 인원수로 따지면 사백 인분에 해당되는 양이다. 그만한 양은 품질이 들쑥날쑥해질 수밖에 없는 수제 요리가 모든 것이 제어되는 환경에서 만들어진 공산품 요리보다 더 뛰어날 리가. 너무 안이하게 생각한 것 아닌가요, 회장님? 너는 오세치 요리는 흔히 질린다고 하죠. 절반 이상의 단맛을 내는 요리들이니까요. 단맛의 한계는 질리는 구간이 너무 빨리 찾아온다는 거예요. 안 그래도 빨리빨리 질리는 맛인데 반복되는 공정화의 합성 조미료로 일괄 처리를 해버렸으니 맛을 보는 입장에서 그것이 어떻게 느껴졌을지 두 번 생각할 필요도 없겠죠? 그, 그것은 너희도 역시 마찬가지였어. 그래서 뒷맛의 차별점을 두려고 노력했죠. 생강이나 깨, 실고추 등의 여러 부재료를 사용해서요. 그것뿐만이 아니죠. 냐오푸드는 큰 생각 없이 저질 재료를 섞어서 합성 조미료로 보완하려 했죠. 하지만 식재료 자체의 품질에서 생겨나는 질적 저하는 피할 수 없습니다. 바로 식감이나 목넘김 같은 문제로요. 같은 표고버섯이라도 사람들은 조금 더 씹는 맛이 있는 쪽을 선호하는 게 마련이죠. 하지만 어떻게 사백 인분이나 되는 양을 그만한 시간에 만들어낼 수 있었단 말이냐? 어, 주리? 우리 급양부가 하루에 만드는 급식이 몇 인분이지? 사천 인분이죠, 선배? 그걸 매일같이 만들어야 하는 입장이 되어보세요. 거기에 맛검수를 설탕 한 스푼, 간장 한 방울까지 꼼꼼히 해낼 수 있는 저희 미식연구회가 있는 이상 처음부터 승리는 필연이라고 밖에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결과입니다. 거기에 승리의 비율까지 당당하게 밝히는 용기. 현장이 그야말로 후끈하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에이, 인정할 수 없다. 결과가 뭐냐? 요리가 다 무엇이단 말이냐? 회, 회장님? 구름의 헬멧 땅 그리고 냐오푸드 예비다. 가라. 녀석들을 혼쭐 내주는 것이다.
뭐 결국 이렇게 되는 건가? 이런 일이니까 너무 원망들을 하지 말라고. 원망이라? 재밌는 표현을 사용하는군요. 어머나, 이건 또 재밌는 전개네요. 왠지 저 아저씨라면 이럴 것 같기도 했지만. 와, 우리가 나설 차례인 거네. 다른 의미로 현장이 뜨거워집니다. 야후푸드 그리고 키보트 최악의 테러리스트인 미식연구회의 대결. 채널 고정. 현장에서 계속 생방송으로 보내드립니다.